안녕하십니까. 강남부동산 공인중개사 마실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남지없내 솔솔한 수익을 올리고 있는 상가의 임대건입니다. 영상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. 영상을 제작하는 저희들에겐 큰 힘이 됩니다. 알림설정도 꾹 눌러주시고요. I'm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전답이나 임냐, 촌지 또는 전원주택 등을 매도하고자 하시는 분도 전화 주십시오. 정성껏 영상 제작하여 올려드리겠습니다. 저는 더 다양한 물건, 가성비 뛰어난 물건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